안녕하십니까, Tooth Breaker입니다. 아, 여기는 어디냐면 지제역이에요. 짐 싸고 또 추노예요. 아, 왜 추노했냐고요? 이번에는 하이바 던지고 나왔어요. 진짜 하이바 빵 던지고 나왔어요. 아, 진짜 짜증나더라고요. 안 그래도 전기라고 해가지고 저는 그냥 뭐 나사나 받고 그런 건 줄 알았는데 그냥 철물 골조 올리는 거더라고요. 와, 미친놈들 아니야? 또 속였어, 이 구라쟁이 새끼들. 그래서 아, 안 그래도 추노할까 말까 한 상황이었는데 이런 일까지 터지니까 아, 진짜 개빡치더라고요. 일하는 환경이 그 도박묵시록 카이지가 지하세계에서 일하는 딱 그거예요. 안에서는 보안 때문에 사진을 찍을 수가 없어서 보여드릴 수는 없는데 묘사를 하자면 그 딱 기본 철골 있죠. 철골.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노가다장. 거기에 발판도 없이 철골 밟고 다녀요. 그렇게 위험한데. 그리고 더 더러운 거는 그 철골 밑에 한 일 미터 남짓 되는 그 사이 공간에 위험하게 들어가서 또 선을 어떻게 어떻게 꾸역꾸역 넣어야 돼요. 이게 뭐야, 이게 철골 일이지 무슨 전기 일이야. 안 그래도 같이 숙소 쓰는 사람들이랑 얘기를 해봤는데 그 사람들도 이번 주까지만 하고 딴 데로 이동한다고, 낚여가지고 여기 왔다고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그러던 찰나에 이런 일이 터지니까 빵탄까지 그냥 빵! 아, 이제 이빨 그냥 꽝! 제대로 그냥 이빨 깼죠. 지금 오늘 첫눈이 왔어요. 첫눈이 이제 비로 바뀌는데 철골 작업이라 일을 못해요. 근데 현장 소장은 또 꾸역꾸역 가서 일을 하라고, 마감 맞춰야 되니까 많이 위험한 거 안 돼, 그냥 하라고. 그래놓고서 하는 말이 안전, 또 안전이래요. 미친놈 아니야 이거. 아, 짜증나 죽겠는데 그 관리자가 시킨 대로 행동을 했어요. 아침 조회 때 혈압재라고 안전관리자가 가라고 해서 갔는데 팀엔 왜 안 오냐고 또 팀장이 지랄지랄 하는 거예요. 막 뭐라고 쌍욕을 하더라고요, 저한테. 아, 기분 나쁘죠. 저는 관리자가 시킨 대로 했는데. 그래서 얘기 듣다가 팀장이 똑바로 하라는 식으로 너 그만둘래? 이렇게 말하는데 훅 열이 받더라고요. 아, 진짜. 거기다 좋게 말하면은 아이 죄송합니다 하고 끝내면 되는데 되게 싸가지 없게 말하는 거예요. 바로 하이바 빵! 빵탄 집어 던지고 아, 그만둘게요. 어, 안 해, 안 해, 안 해. 그만둘 테니까 어제 신규 교육 받고 연장 근무한 거랑 오늘 아침 출근한 거 한 시간 다 쳐서 보내라고 이렇게 말했어요. 어디 이빨 브레이커 앞에서 어? 가오를 잡아. 그렇게 말하고 사무실 가서 큰 소리로 저 퇴사할게요! <laughs> 이렇게 말하니까 사람들이 다 쳐다보더라고요. 지금 팀장은 현장 소장한테 겁나 불려가서 깨지고 그러고 있어요. 나쁜 사람은 아닌데 좀 몹쓸 가오가 있어. 그래, 이빨 한번 깨줘야지. 그리고 더 웃긴 게 저 퇴사하는 마당에 집까지 따라가겠다는 거예요. 깽판 치고 나왔으니까 숙소 엉망으로 만들거나 뭐 훔쳐갈까봐. 와, 내가 그런 사람으로 보이나?
하, 그냥 팀장 그릇이 아니야. 사람이 그거밖에 생각을 못하나. 뭐 만에 하나라는 게 있지만 오면서 이런저런 얘기 많이 했는데 뭐 좋게 푸는 척은 했어요. 척만 했어 진짜. 와, 따지고 보면 지가 걸리게 많거든요. 일 그만두고 싶어? 그만해. 이렇게 말한 것도 권고사직이고 걸릴 게 참 많아요. 그리고 제가 찔리면은 비 올 때 일 시킨 거 이것도 다 걸려요. 그러면 현장 소장부터 여기 업체 다 깨지거든요. 팀 빼야 돼요. 그러면 쫓겨나는 거야. 그래서 마무리는 훈훈하게 하려고 하더라고요. 하, 그래서 그냥 에이 불쌍한 놈 하고 그냥 받아주는 척만 했는데 일단 역겨워요. 구역질 나. 어쨌건 간에 또 이번 달만 네 번째 팀을 끝내고 또 다섯 번째 팀을 구해야 될 것 같군요. 뭐 안전교육만 받고 그렇게 돈 받는 느낌이에요. 차비가 더 드는 것 같아. 태국 가기 참 힘들다. 아, 비행기표는 끊어놨고 돈은 벌어야 되는데 자꾸 이런 몹쓸 짓만 생기네. 아무래도 마음을 너무 급하게 먹어서 그런가 봐요. 어쨌건 간에 일단은 이동하겠습니다. 어디로 갈지는 아직 몰라요. 제 본고장인 의정부로 갈지 아니면 청주 보컬형네 집에 가서 또 숙식을 며칠 할지 일단은 생각을 하고 이동을 하겠습니다. 드디어 청주에 도착했습니다. 아씨, 비가 겁나 와가지고 카메라도 안 보이네. 아, 이 무거운 짐을 들고 낑낑거리면서 보컬 형네 집으로 가는데 이제 보컬 형 집이 내 집 같아요. 아, 얼마나 자주 가는 거야 이거. 일만 때려쳤다면 보컬 형네 가네. 아, 하필 일을 그만두라고 해도 이런 날에 그만두라고 해? 이 개새끼. 생각해보니까 빡치네 이 새끼. 아, 역대급 최악의 추노예요. 아씨, 비 맞으면서 이게 뭔 개고생이야 이씨. 아, 진짜 개쓰레기 새끼. 아, 아, 권고사직으로 넣어버려가지고 수당 다 받을까? 근데 어차피 또 조건이 안 될 거예요. 일단 비가 많이 오니까 보컬 형네 집에 들어가서 다시 영상 찍겠습니다. 아, 형 나왔어. 아, 아 힘들어. 형 나왔어. 전화를 안 받아. 추노했어. 아, 형 나왔어. 아, 아, 아 추노했어. 비 오는 날에. 아, 비 겁나 와. 눈 오다가 비 겁나 옴. 보컬 형 집에 도착을 했는데 먹을 게 없어요. 배 겁나 고픈데 아니 먹을 게 없어. 먹을 게. 와, 다 유통기한 지난 거. 그래도 나름 고급 음식 스팸이 있어요.
하, 이렇게 비 오는 날에 무사히 추노를 마치고 하, 오늘도 잘 살아남았습니다. 이제 또 일 구해야 돼요. 아, 죽겠네. 아, 개짜증나. 또 오늘부터 구직을 해서 또 텀없이 바로 일을 하러 가야 될 것 같군요. 일단 오늘은 토요일이기 때문에 오늘과 내일을 좀 즐기고 월요일부터 다시 일 들어갑니다. 태국 가기 전까지 빡세게 일해야죠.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다음 편에서 만나요.